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반등을 기대한다 라고 말씀드린 그 구간에서 한 번 더 저점을 깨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브레이크가 잡히는 모습입니다. 이 중간 부분은 사실상 매물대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 그런 빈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는다는 것은 이 구간에 매물대를 좀 만들고 가겠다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반등은 일단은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겠습니다. 않고 있고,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반등을 주고 나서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라는 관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막 갑자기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일봉상 음봉을 덮어버리는 그런 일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 여기서는 쉽사리 추세 전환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구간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하락 중에 브레이크가 계속 잡힌다는 것은 누군가는 팔지만 누군가는 계속 사고 있다라는 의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divergence도 만들어지고 있죠. 그리하여 이 구간에서는 당분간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반등 후에 재차 3월 초까지 반등한 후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하면서 이 아래 구간 의미 있는 지지라인들이 겹쳐 있는 이런 구간까지 만나야 비로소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내려온다 하더라도 여기서 뭐 칼같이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기보다 한번 위협을 주고 나서 막바지 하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위협을 주고 나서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일봉상 흐름을 보면 일단 장기 평선 위에 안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저께 다행히 양봉 도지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하락이 끝났느냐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이 강하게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양봉 도지, 오늘 월봉을 만드는 월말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하락하기보다는 꼬리를 다는 봉 또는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가는 일봉을 만들어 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간다라면 조금 더 3월 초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월봉상으로 보았을 때도 단기평 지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략적으로 지지라인을 받고 있다. 장대 양봉의 중간값 그리고 단기 평선을 만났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리하여 지금 브레이크를 잡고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 매물대를 쌓고 있는 이 패턴을 사실상 하락하기에는 아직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그래서 더 추가 하락을 해야 되겠지만 하락한 와중에 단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dominance를 확인해 봐도 비트 dominance는 밑으로 꺾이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비트의 점유율이 떨어지면서 하락하면서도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다. 이는 비트를 판매하여 alt로 많이 흘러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비트 하락하는 것을 겁먹기보다 alt를 분할로 매수를 해서 단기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적당한 저항대를 체크해 놓고 익절하는 전략으로, 이 구간을 짧게 줄먹하는 전략으로 alt를 끌고 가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작전이 좋아 보이는 그런 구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 더 길게 보실 분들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조금 분할로 alt를 모아가는 관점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좀 공격적으로 보시는 분이 이렇게 운용을 하면 좋겠고, 어떻게든 여기서 사서는 1차적으로 반등을 줬을 때는 판매를 하고 익절을 하고 밑에서 다시 노려보는 전략이 가장 좋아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성공 매매하시기 바랍니다.